아, 그 두바이인가? 거기서 보트 파신대. 두바이인가 거기서. Hello. 오랜만이야. 미친 사람들 모여있는 방이군요. 드디어, 그 드디어, 드디어 본, 본체. 오토맨 그냥 너 캐릭터로 놀아. 재밌잖아, 너. 너 좋았어, 캐릭터. 속은 줄 알고 또 신나서 들어오는 거지, 계속. 딴 방 가면 안 먹어주지? 너, <laughs> 어. 놀아줬잖아, 오토맨 너. 재밌, 너도 재미, 그래도 우리 한 명 한 명씩 놀아준다, 나는 다. 아. 지금 뭔가 날 속이려고 들어왔다. 뭐 속아주는 거야. 저는 여기 필리핀 이제, 이제 올해, 이, 올해, welcome drink, welcome drink. 아, 또 원샷 이런 거 못 하는데 해봐야지. Welcome back, welcome. 환영합니다. 어우, 괜찮네. 괜찮아, 괜찮아. 필리핀 궁금하신 건 제 방이죠. 유튜브는, 유튜브 필리핀은 제가 일 번이죠. 시청자 없고, 어, 조용하고. 사람들 많으면 들어와서 질문도 안 돼요. 바빠갖고. 어, 그래서 내가 안 바쁜 분도 계세요. 그 보트 파시는 분. 두바이에서. 좀 전에 왔다 갔다 하십니다. 말은 참 잘해. 제, 제 직업입니다. 알프레도. 여기요, 여기는 좀 호텔입니다. 저는 호텔에서 놀아요. 호텔. 전 여기서 맥주 먹고, 뭐, 모든 하루를 여기서 있습니다. 여기 너무 좋아요. 그걸 보면 느끼지. 그걸 보면. 저는 칠십구 년생 양띠입니다. 알프레도 왜 안 와, 이 새끼. 제가 내 알프레도 불렀거든요. 잠 기다리세요. 소개시켜 드릴게요. 알프레도. 깜짝 놀라지 마세요. 그걸 어디서 봐? 그거 네가 보이지. 다음날 다 볼 수 있는 거야. 어저께 봐봐. 삼천육백 명. 알프레도 금방 올 거야. 어, 조회수 그거죠. 다음날 아침에 개미굴이요? 여기가 안 부럽거든. 야야, 저거 다 가봤어. 안 가. 어, low so, high so. 어떤 건지 아시죠? High society, low soci, 상류층. 이런 여기 요 사회에서 노는 거지. 응? 어떤, 어떤 거예요, 형님? 어떤, 어떤, 이게, 뭐지? 아, 알면서. 객관식 안 되나요, 형님? 객관식. 음. 가까이 가자. 미션이요? 미션. 뭐 할까요, 형님, 미션? 음. 음. 아유, 별다리 형님. 손님 없는데 내가 와서 애들이 기... 어? <laughs> 미안한데? 하지만 그 위경련에 이 트라우마가 심하게 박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좀 이제 좀 나이 먹어서 면역력 줄리 메인이죠. 더 성숙해졌습니다. 줄리 달인. 오, 오, 와, 손님이 저밖에 없는데 여기? <laughs> 응? 여기 호텔 주방장이 오 성급이라서 어? 먹어, 만 원에. 어? 그죠? 자, 감사합니다. 아꼬 대우받지. 음흠. 알프레도. 넌 수학 수학. 야, 내가 원샷을 해서 위경련이 된 게 아니야. 내 형님 꼭꼭 씹어서, 이제 이게, 이게 신뢰가 있어. 호텔에서 먹는. 입에 들어갈 때 촉감도 다르고. 아, 많이 달라요. 그래야 니네가 뭐 왔다 갔다 안 하지. 한 번에 갖다 주면 좋잖아. 얼음통 갖다 달라고, 얼음통. 오빠 여기 가도 돼? 어딜 와? 응? 숙제, 숙제. 숙제. 맛있네. 이 맛이야. 또 먹어?
팬더요? 네, 팬더에서도 있었습니다. 이름님. 팬더에서도 좀 있었지. 팝콘에 있다가, 팬더에 있다가. 그러니까 파... 서버가 좋지 않아서 밖에 나가, 다시 안 돼. 그럼 껐다 켜야 돼. 그래서 팬더를 못했지. 팬더는 스튜디오 방송이야. 음, 플렉스에서도 있어. 다, 다, 안 간 데가 어딨어. 안 돼, 인디 빼야 돼. 아, 이 유튜브만. 야, 온리팬스. 그거 말고 쳐보면 되지. 이백칠십일? 깔끔하다. 맥주에 파스타. 응? 내일 로컬 가볼까? 내일? 응? 아니, 뭘래? 저거 어떻게 쓰는 거야? 저건. 아, 네, 저 이제, 이제 올해 이십 년 차.
넌 마닐라 오래 살았지. 살려고 해서 살았나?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이십 년이 흘렀네요. 정말. 뭐, 이런 blessing, 어? 어? 뭔지 아는데, 이거 딱 알지 않냐? 이거 하면 나쁜 짓인데? 그건 안 하는데. 그렇게 살았으면 전 부자죠. 내 주위 사람 부자가 많아요. 다 불법한 애들이야. 처음 와서 내 똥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하나씩 배워가면서 이제 본색이 드러나는 거지. 나는 이제 합법적으로 살다가 합법적으로 사업하고 여기 온 지 별로 안 된 애들 내가 오래 살았으니까 원래 좀 친구면 산 사람한테 붙어갖고 이렇게 줄을 잘 타자. 맞습니다. 사람 잘 만나야 돼요. 사람 있어요. 이러면 그런 거 있잖아. 야, 네가 뭘 하고 있어야 운 안 하고 있는데 네가 운이 오면은 그건 운이 안, 그 운이 너한테 안 따라가. 어떻게 되거든요. 근데 그거 반, 잠깐이더라고. 잠깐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그래서 하지도 않고. 어? 원래 시청자 없고 그러면 방송자가 오버하게 되거든. 이 계속 요걸 유지하면 그거. 왜냐면 내가 잘 나가는 방송을 봤는데 굳이 뭐 이제 줄이지. 그거 같아요, 저는. 그러니까 나는 내가 지금 하고 오버하지도 말고 오버하면서 많이 체하더라고. 어? 체하더라고. 체한다 진짜. 야, 나 이거 뭐 방, 풀방 못 채울 것 같아? 어, 어떻게 할 줄 알아? 그게 아무 쓸모 없다는 거야. 너? 너 내가 오면 너도 오는 거지. 내가, 어? 아무리 이빨을 털어도 내 둘 안 해. 오버 안 해요. 오버하면요, 내 부탁해서, 그때, 음, 내 어떤 건지 알 거야. 내가 지금 태국 갔다가 빨리 한국 가야 돼. 늙어서 오바도 솔직히 컨텐츠가 좋죠, 형님. 형? 구독자가 백만이든 오십만이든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. 그거예요. 노력해서 얻은 결과들. 아무것도 안 와. 정말. 내가 뭘 하잖아? 요거를 제일 많이 느꼈어. 제일 많이. 살짝 아플라 그러는데, 야, 양이 줄었어.
이게 저보다 형님들도 이, 이런 건 아실 거예요. 다. 다 이게, 어, 좀, 좀 얘기를 하자면, 아. 형님 뭐 그런 것도 있고, 별, <laughs> 어? 별다리 형 말지 마. 그런 것처럼. 응? 형님 저 말 잘하라고, 최근에는 책을 읽으면 내가 말할 때 내 말, 책, 아, 그래서 책을 보게 되는 거야. 이 책의 내용이 재밌어서 읽는, 그래서 그런 책을 읽는 거야. 그걸 찾으려고. 책이 없네. 그걸, 그거, 그, 몇 개 추천받아서. 막, 노, 네. 어? 제 방송 재밌는 건데. 하나 맞춰놨고. 별 열 개요? 백 개죠, 형님은. 백 개. 형님 또, 나중에 또 네 개 하실 때, 촬영, 촬영 이기게 해드리는 거. 음. 이태리, 로마에 있는